매주가 어, 토토토 네, 그런 삶을 살고 있는 청년 기획자 네, 김지훈입니다. 네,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제 주제는 매주가 토토토인 청년의 이야기인데요. 사실 이 제목을 써놓고 좀 고민을 했어요. 왜냐하면 사실 요즘에 토요일은 공휴일이잖아요. 사실 완전 주말이잖아요. 근데 한 이십 년 전쯤, 십 년 전쯤 그때는 토요일이 사실 오전에는 일을 하고 오전에 수업을 하거나 오후에는 약간 노는 그런 반공휴일이었거든요. 사실 그래서 토요일만 오면은 약간 조금 노는 느낌으로 일을 하거나 노는 느낌으로 약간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노는 느낌으로 일을 매주 동안 어, 그렇게 어, 직업을 가지고 살고 있는 그 이야기를 좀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누구나 꿈꾸는 이야기겠죠. 어떻게 즐기면서 일을 해? 그런 삶이 정말 가능해? 라는 그런 말씀을 많이 하실 것 같습니다. 사실 저도 이런 삶을 어, 지금 살고 있는데 사실 그 과정은 좀 순탄치 않았던 것 같아요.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럴 때마다 저한테 던져진 그런 질문들, 그리고 제가 스스로 그 과정에서 찾아가는 그런 답들을 오늘 좀 이야기를 좀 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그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사실 공부를 그렇게 잘하지는 못해서 고등학교를 공고를 나왔습니다. 공업고등학교. 어, 노는 공부하는 건 포기하고 거의 사실 기술을 배우거나 노는 거에 좀 집중한 그런 친구들하고 함께 학업 시절을 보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고삼이 돼서 졸업을 할 때가 딱 되니까 제 친구들은 다 취업계를 나갔어요. 여수 국가산업단지가 있어서 거기 일찍 나가서 사실 일을 통해서 어, 좀 돈을 버는 어, 그런 삶을 빨리 선택했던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고등학교 때 좀 음악을 전공을 했었거든요. 지금은 이제 대금을 전공한다고 제가 전에 말씀드렸는데 대금을 전공을 해서 우연히 이제 기회가 좋게 이제 전주에 이제 국립대학교를 오게 됐고 거기에서 예술이라는 것을 전공을 하게 됐습니다. 사실 친구들한테는 그때 당시에 제가 너무 부러운 삶이었어요. 와, 우리는 다 같이 일을 하는데 너는 대학교를 가고 어, 네가 좋아하는 삶을 사는 것 같아서 항상 부럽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정말 재밌었던 것 같아요, 대학교 때. 사실 이제 대학 교수님들께서 저에게 붙여진 별명이 있었는데 칠렐레 팔렐레였거든요. 항상 어디 가면은 웃으면서 재미난 곳에 항상 가서 끼어서 있다고, 어, 한국음악과뿐만이 아니라 다른 과에서도 항상 그렇게 재밌게 놀러 다녔던 것 같아요. 그렇게 대학 시절을 엄청 재밌게 지내고 드디어 졸업의 시간이 다가옵니다. 예, 팔 년이 걸렸던 것 같아요. 대학교를 다녀오고 중간에 어, 좀 휴학을 많이 해서 팔 년 동안 기다리다가 스물여덟 살에 딱 졸업을 하게 됐는데 막상 딱 졸업을 하고 나니까 제가 갈 곳이 없더라고요. 취업을 할 곳이 없고 그다음에 이제 집안이 그렇게 어, 유복하진 않아서 학자금 대출도 많이 받아놨거든요. 근데 학자금 대출 갚을 방법도 없더라고요. 딱 스물여덟 살에 고향에 있는 여수에 있는 친구들을 만났는데 친구들은 팔 년 동안 국가산업단지에서 돈을 많이 벌어서 그때 당시에 차도 있고 집도 있고 결혼도 한 친구들이 있었어요. 그때 엄청난 자괴감이 좀 들었던 것 같아요. 난 도대체 팔 년 동안 뭐 했지? 친구들이 부러워하는 삶을 산 것 같은데 막상 저한테는 남은 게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당장 이 삶을 벗어나고 싶었어요. 친구들한테 가서 친구들 옆에서 일을 하면서 돈을 벌어서 빨리 학자금 대출을 갚고 싶고 저도 빨리 좋아하는 여자랑 결혼을 좀 하고 싶었거든요. 사실 결혼은 되게 힘들었을 수도 있어요. 네. 근데 이제 모든 걸 포기하고 좀 내려가려고 했을 때 저한테 이런 질문을 던지신 분이 있어요. 재일교포 이 세 고정자 선생님인데요. 그 선생님이 저한테 당신은 해방되었나요? 라는 질문을 던지더라고요. 어, 그 질문을 좀 받고 나서 제가 잠시 멈칫거렸어요. 되게 오랫동안. 사실 천구백사십오 년에 해방이 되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 질문을 왜 지금 저한테 던지지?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그분의 이야기를 듣고 보니까 그분이 약 일본에서 칠십 년 동안 태어나고 자랐는데 워낙 한국인이 핍박을 많이 받았던 그런 시절을 살아서 한국인도 아닌 일본인도 아닌 삶을 살았다고 해요. 그래서 칠십 년이 지나고 나서 정체성의 혼란이 올 때 우연히 판소리를 들었다고 합니다. 근데 판소리를 듣는 순간 아, 나 한국 사람 맞구나라고 하면서 눈물이 났다고 해요. 근데 일본에서 태어나고 자라서 일본 특유의 그 받침 있는 말을 못해서 나를 한국 사람이라고 알려주는 그 판소리를 단 한 소절도 받침일시 할 수 없어서 자신은 아직 해방이 안 됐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받침일시 판소리를 재일교포 삼 세가 완창하는 날, 그때 자신은 비로소 해방을 맞이할 거라고 하셨습니다. 그 말을 듣고 보니까 이게 단순히 지금 돈이 안 된다고 해서 그만두는 게 대단히 어리석은 일이구나. 내가 지금 노는 방식이 내가 일하는 방식을 좀 바꿔볼까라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처음 나갔던 것이 바로 한옥마을이었는데요. 한옥마을에서 대금을 들고 무작정 버스킹을 하기 시작을 했어요. 사실 노는 거 되게 좋아한다 그랬잖아요. 그러면은 우리가 이렇게 정해진 무대나 그런 공간이 아니라 내가 좋아하는 곳에서 나만의 방식으로 이 예술이 필요한 곳에서 한번 놀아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으로 어, 한옥마을에서 처음으로 제가 버스킹을 시작을 했습니다. 되게 반응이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사실 무대에서는 끝나고 나면 박수 치잖아요. 네. 근데 그때 오는 희열이 있긴 한데 현장은 정말 달랐던 것 같아요. 무대는. 무대가 아닌 그 길거리는 정말 달랐던 것 같아요. 놀랍게도 한 시간 동안 할 때 한 사람 한 사람 눈빛을 보면서 대금을 보는데 그때 더 보람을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놀랍게도 앞에 티박스를 놓고 했는데 평균 한 시간에 십오만 원씩 벌었던 것 같아요. 네.
그렇게 아, 내가 하는 일이 그냥 내가 노는 장소만 바꿨을 뿐인데 많은 사람들한테 이런 가치가 전달이 되고 나도 재밌고 이게 지속할 만한 이유가 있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계속 버스킹을 했고 어, 청년들하고 축제도 좀 만들었고 이천십팔 년도에는 일곱 명이서 우리 한번 버스킹을 제대로 해서 어디 한번 나가보자라고 해서 이천십팔 년도에 일곱 명이 모여서 버스킹으로 이천만 원 모았고 이천십구 년도에는 독일의 뒤셀도르프로 가서 쾰른 성당 앞에서 그리고 본 그리고 보쿰 대학에서 저희가 자체적으로 버스킹을 했었습니다. 네. 되게 행복했던 것 같아요. 어, 공놀이라고 따지면 사실 공을 가지고 있는 놀이지만 내가 축구장에서 발을 가지고 노는 놀이인지 손을 가지고 노는 농구인지에 따라서 정말 달라지는 것 같아요. 우리가 놀았던 공간들이 우리가 경험을 하지 못해서 내가 이거를 잘 쓰이지를 못하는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했고 좀 더 이 공간에서 많은 청년 그런 예술가들이 함께 놀면 어떨까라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주변 사람들과 함께 놀기 시작을 했고요. 어, 함께 놀면서 제가 고정자 선생님한테 이 이야기를 찾았던 것처럼 우리 주변에 이런 이야기들이 많으니 주변에 있는 청년 예술가들이 저처럼 약간 버틸 수 있는 삶의 전환을 맞을 수 있는 그런 이야기들을 스스로 찾아가길 바랬던 것 같아요. 라떼는 말이야 하면 사실 꼰대들이 자주 하는 말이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물론 그럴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전에 되게 좋아했던 그런 말은 왕년의 말이었던 것 같아요. 와, 내가 왕년의 말이야. 근데 이게 취기에 이렇게 말을 하면은 그게 사실 좀 듣기는 좀 거북할 수도 있어요. 했던 말씀 또 하시고 또 하시고 또 하시고 하니까. 근데 여기에 음악이 붙으면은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서 사실 왕년에란 말, 왕년의 말이야라고 붙이는 거는 내가 오십 플러스 인생에서 나를 지탱해주는 이야기가 거기 안에 다 숨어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내가 가족을 지켰던 가족의 행복의 이야기가 거기 있고 내가 정말 힘들 때 버텼던 그 고난에 버텼던 그런 이야기들이 거기 있고 삶의 지혜가 거기 있고 음, 역사를 경험했던, 네, 실제로 일흔에서 여든이 되신 분들은 실제로 육이오도 경험을 했고 그 안에서 어떻게 역사를 경험했는지에 대한 이야기들이 다 숨어 있거든요. 그런 이야기들이 되게 소중하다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아쉽게도 도시가 개발이 되면서 아파트가 지어지고 거기로 이동을 하게 되면서 그런 소중한 이야기들이 다 그런 오래된 빈 공간이나 골목길에 버려지고 있는 건 아닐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 이야기를 찾아다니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청년 예술가들하고 부안이나 그런 임실, 그다음에 전주, 순창 이런 데로 그런 이야기를 찾으러 다녔습니다. 그런 이야기들이 우리가 좀 전달되는 고운 언어들, 말랑말랑한 언어들로 전달이 됐을 때 그게 우리 삶의 자양분이 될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하나 예를 들면은 부안에서 만난 분인데요. 저희가 청년 예술가들하고 함께 이 주 동안 활동을 하고 그런 이야기를 가지고 그림 동화책과 영화, 음악, 연극 이런 식으로 저희가 하는데 그때 가장 생각나는 이야기가 있어요. 네, 아까 고정자 선생님 이야기처럼 제 삶을 버티게 해주는 그 이야기인데요.
그 집에 갔더니 아주 오래된 우물이 하나 있더라고요. 근데 그 우물을 아직 없애지 않고 두시는 이, 두시는 이유가 있었는데 여쭤보니까 그 우물이 본인한테 사연이 있는 우물이래요. 어떤 사연인지 제가 어, 여쭤봤는데 손주가 엄청 이제 조산, 그러니까 엄청 빨리 태어난 거죠. 그래서 예수병원에 이제 어, 예수병원에 있었는데 의사들이 살 수 없을 것 같다고 포기하고 돌아가셔라라고 해서 사실 포기한 상태에서 이제 어, 그렇게 사, 어, 그렇게 지내셨는데 한 사 일 정도 뒤에 할아버지가 같이, 갑자기 아침에 식사를 하는데 우리 손주 살 것 같다라고 했었대요. 왜 그러냐고 했더니 원래 그분 말씀에 원래 우리 영감이 꿈을 잘 맞춘다고. 근데 아침에 우리 손주 살 것 같다고 해서 도대체 어제 무슨 꿈을 꿨냐고 물어보니 할아버지 말씀이 어젯밤 꿈에서 우리 집 우물에서 하얀 옷을 입은 영감이 푹 솟아오르더니 마당에 풀을 싹 베고 다 쓸고 가셨다고 하더라고요. 새로운 사람이 올 거라고. 놀랍게도 그 오후에 손주가 살았다고 데려가라고 했다고 합니다. 그분의 집에서 제가 마주했던 것들은 상장들이 많이 있었어요. 원래 봉사를 엄청 많이 하셨어요. 어, 일수까지 얻어가면서 어려운 형편인데도 일수까지 얻어가면서 힘든 사람들 돕고 사시더라고요. 참 좋은 일을 많이 하시는 분이었는데 반대로 할머니가 좀 걱정도 됐어요. 제가 그래서 여쭤봤어요. 할머니, 할아버지가 저런 일을 하실 때 되게 속상하지 않았어요? 우리도 먹고 살기 힘든데? 라고 하니까 할머니 대답이 아니요. 솥이 적어서 아니었어. 더 퍼주고 싶은데 퍼주지 못해서 되게 미안했다라고 하더라고요. 금술이 너무 좋으셨고 안타깝게 할아버지가 오 년, 육 년 전에 돌아가셨대요. 다시 한번 질문했어요. 할머니 되게 슬프셨겠어요. 근데 할머니 대답이 되게 놀라웠습니다. 아니요, 좋았어. 어? <laughs> 뭐지? 라고 했는데 할머니 그 다음에 그렇게 복 받고 간 양반이 없다고 하셨어요. 잘 죽는 거는 잘 사는 것이다. 그러니까 총각, 청년도 잘 살아야 돼. 그래야 잘 죽을 수 있어. 라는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그 말씀을 듣는 순간 그 어떤 철학자보다 되게 <laughs> 예, 어, 많이 그 이야기가 와닿았던 것 같아요. 그런 이야기들을 계속 찾으러 다녔던 것 같아요. 예, 사실 그 이런 이야기들이 저를 버티게 해주고 그런 삶을 살 수 있게끔 도와주는 예, 그런 이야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저희는 지금 현재 전주 한옥마을 건너편은 그 남노송동에서 목욕탕을 문화공간으로 만들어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활동들을 조금 거점 공간을 만들어서 이런 활동들을 좀 지속적으로 할 수 있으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했고요. 목욕탕에는 그렇게 버려진 이야기들, 가족의 이야기들, 그런 지혜들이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사회적 기업을 만들었고요. 현재는 청년 열다섯 명이서 함께 사회적 기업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곳에서는요, 일 층에서 웃음을 밀, 웃음을 밀어드립니다라고 하는 목욕탕 연극을 하고 있고요. 왼쪽에 오래전에 문을 닫은 약국은 다시 저희가 문을 열어서 마음을 치료해주는 약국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린봉에는 친일 반민족 행위자 이두황이 있어요. 하지만 이런 이야기들을 잘 모르시더라고요. 그래서 풍남초 아이들과 함께 기린봉 역사 탐방이라고 해서 이두황 묘를 가서 이두황이 어떻게 명성황후를 시해를 했고 어떻게 동학농민군을 진압을 했고 전라감사를 하면서 얼마나 호의호식하면서 살았는지에 대한 이야기, 책에서만 볼 수 있었던 이야기를 마을에 있는 역사를 통해서 이해를 시켜주는 그런 마을의 인문학이 융합이 된 그런 문화예술 교육도 함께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저희들이 되게 사실 재밌게 활동을 하고 있다라는 걸 아마 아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얼마나 가치 있는 일인지. 네, 조금 걱정되는 분도 있을 거예요. 그게 과연 돈이 될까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근데 놀랍게도 어, 어떤 직장보다 <laughs> 훨씬 더 많은 그런 수익도 나고 있고요. 또 이렇게 강연할 수 있는 자리에서 많은 분들을 만나면서 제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자리도 계속 만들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물론 시간이 오래 걸리겠지만. 네. 어, 이천십구 년도에 트렌드가 워라밸이었던 것 같아요. 일과 삶의 균형. 예, 근데 사실 저 같은 사람들한테는 워라밸이라는 말이 그렇게 탐탁진 않아요. 저희 같은 저는 훨씬 더 좋은 삶은 어, 일과 삶의 균형이 아니라 일과 삶의 융합, 네, 콜라보. 이걸 신조어로 만들면은 워라콜? <laughs> 어, 워크와 라이프의 콜라보. 이게 가장 행복한 삶이지 않을까 싶어요. 저는 그런 삶을 살았으면 좋겠다라고 아이들한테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아마 부모님들은 아이들한테 말씀하실 거예요. 네가 좋아하는 일을 했으면 좋겠다. 하지만 이 친구가 대학을 졸업을 하고 직장에 가게 될 때는 그러한 이야기들이 달라지겠죠. 예, 어떤 강요가 되거나 보여지는 삶에 인해서 풍족한 삶에서 어떤 거는 포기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의문을 드실 때가 많을 것 같아요. 이렇게 살 수 있었던 이유를 어, 아까 고정자 선생님이나 제가 살아오면서 마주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그런 지혜를 배운 것도 있지만 저희 어머님은 항상 저한테 말씀하셨어요. 어, 아들 믿을게 라는 말씀을 항상 하셨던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아버님은 되게 무관심했던 것 같아요. <laughs> 사실 저희 아버님은 제가 아직까지 무슨 일을 하는지 정확히 모르세요. 저도 저희 아내가, 아 제가 놀랍게도 결혼을 했거든요. 딸도 있습니다. 근데 딸이 만약에 학교를 가서 아버지의 직업을 써라 라고 하면은 그 직업을 과연 단어로 쓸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합니다. 예, 무엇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아무것도 아니니까, 무엇을 하는지 모르니까 무엇이든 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삶을 살고 있고요. 어, 제가 어, 그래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학부모님들한테는 좀 이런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어요. 제가 좋아하는 장면은 도깨비 십이 화에서 신과 도깨비와 저승사자가 만나서 나누는 대화가 있는데, 항상 내가 왜 이런 인생을 살아야 되지? 라고 하는 고민과 불만이 많이 쌓인 저승사자와 도깨비가 신에게 불만을 이야기합니다. 근데 신이 그때 마지막에 어, 신은 질문하는 자일 뿐 답은 그대들이 찾아라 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기다려주는 마음과 어, 그런 것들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부모님들이 자식들에게 항상 질문을 좀 던졌으면 좋겠고 기다려주는 마음이 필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자제분들은 항상 배우는 마음이 중요한 것 같아요. 물론 그 아이들이 살아오면서 어떤 선택을 하고 후회를 하는 순간은 올 수도 있다고 봅니다. 하지만 그 후회라는 것은 결과에서 오지 않고 과정에서 온다라고 봐요. 그 과정이 잘 준비가 되지 않았을 때 그 결과가 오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과정이 잘 준비되어 있고 결과물이 만족스럽게 나오지 않더라도 후회는 하지 아, 어, 그런 상황이 오더라도 후회는 할 수, 후회는 안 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과정들을 충분히 본인이 후회하지, 후회하지 않을 만큼 노력하고 고민이 했다라고 하면은 그 결과도 담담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자세가 되고 그런 자세가 사실 성공의 그런 디엔에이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노는 곳을 바꿨던 것처럼 지금 활동하고 있는 공간을 바꾸고 방식을 바꾸고 다양한 사람을 바꾸고 그렇게 끊임없이 고민하는 삶을 살 수 있, 어, 삶을 산다고 하면은 제가 매주 토토토 어, 워크와 라이프가 함께 콜라보가 된 그런 삶을 사는 것처럼 여러분도 그리고 여러분의 자제분들도 그런 삶을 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저의 마지막 마, 어, 말씀을 좀 드리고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저는 제가 제가 나름대로 생각하는 철학이 있는데 그 철학이 어떤 거냐면요. 지금과 완전히 똑같이 살아도 후회 없을 만큼 즐기면서 배우면서 후회 없이 살자입니다. 늘 배우는 마음으로 즐기면서 산다고 하면은 제가 맨 처음에 말씀드렸던 토토토의 그런 삶이 여러분의 삶에도 들어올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풍족하게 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제 강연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김지훈 강연자님의 강연 잘 들었습니다. 재일교포 이 세를 만나서 어, 당신은 해방되어라는 이 질문을 듣고 또 인생이 바뀌면서 이야기를 찾아다닌 그 이야기를 정말 재밌게 들었고요. 어, work life balance에 이어서 work life 콜라보 또 이거를 강조해 주셨고, 어, 또 우리 강연자님의 뒤에는 또 기다려 주시고 신뢰해 주시는 또 부모님이 계셨네요.
네, 맞습니다.
네, 또 요런 또 말씀까지도 잘 들었습니다.
<laughs>
어, 혹시 즉석에서 또 이제 그 질문이 들어왔는데요.
네.
그 이 중에 혹시 뭐 한두 개 정도 어떤 질문이 들어왔고 또 어떤 말씀을 해주실지 좀 소개를 좀 해주시죠.
네, 질문이 한 일곱 개 정도 들어왔는데 제가 사실 나에게 대금이란 이 질문이 되게 와닿거든요.
네.
네, 사실 사람들이 내가 좋아하는 일이라고 생각을 해서 하는 일들이 많잖아요. 사실 전 대금이 그랬어요.
음.
내가 좋아하는구나. 근데 막상 졸업하고 이게 돈이 안 되니까 이게 좋아하는 일이 아니더라고요.
아하.
근데 사실 생각해보니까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까 좋아하는 일이 맞더라고요.
음.
좋아하는 일은 버티는 힘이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네네.
좋아하는 일은 내가 그걸로 내가 어, 그러니까 좋아하는, 좋아하게끔 되는 과정이 아주 오래전, 아, 오랜 뒤에 좀 나오는 것 같아요.
네네.
네, 그 전에는 돈, 돈으로 약간 좋아하는 일을 판단했던 것 같은데 이제 좀 그런 여유가 생기고 삶에 좀 지혜도 생기고 하다 보니까 이제서야 좀 졌다라고 해야 될까요?
음. 음.
사실 청소년들한테 하고 싶은 말은 그런 것 같아요. 내가 좋아해서 하는 그런 취미 활동이나 이런 것들을 오랫동안 버티는 게 진짜 좋아하는 일이다라는 말을 좀 해주고 싶은, 싶습니다.
어허. 예. 그러면 이제 청소년들이 이 어, 영상을 본다면 아, 내가 좋아하는 분야 문화예술 쪽으로 뭐 공부 쪽도 그렇지만 아, 끝까지 포기하지 하지 않고 하는 것도 중요하다.
네. 네, 맞습니다.
예.
네.
그리고 근데 그 옆에서 지켜보는 부모님은 사실 기다리 정말 기다린다는 게 쉽지만은 않잖아요.
네. 네, 맞아요.
그 부모님에게 혹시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요.
제가 독일에서 버스킹했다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네네.
독일에서 버스킹할 때 일본인이 길거리에서 그림 그리고 있더라고요. 젊은 친구가.
음.
제가 물어봤어요. 당신은 왜 여기 있냐고. 그러니까 어, 일본어로 이제 당신이 일본 사람입니까? 라고 했더니 그 사람이 한국말로 한국 사람이냐고 물어보더라고요.
네.
그리고 헐 그러더라고요.
예예.
그 친구한테 물어봤어요.
<laughs> 네.
도대체 당신 왜 여기서 그리고 있어요? 라고 했더니 제가 그림을 그리고 싶은 이유를 찾고 싶어서요.
어허.
길거리에서 그리고 있더라고요.
네.
부모님이 가르쳐주고 교육에서 배우는 게 아니라 내가 그림을 왜 좋아하는지 본인에서 사람들을 만나면서 찾고 있더라고요.
네. 본인이. 예. 예예.
그런 과정이 좀 있으면 좋겠어요. 정말로.
아.
교육에서 사실 배운 것들은 나와서는 별로 쓸모가 없는 경우들이 되게 많거든요.
네.
근데 본인이 그 이유를 제가 고정자 선생님 만났던 것처럼 그 친구들이 현장에서 사람과 만나서 찾는다고 한다면은 진짜 좋아하는 일로 네, 행복하게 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네. 네. 네. 음. 우리 아이들에게 많은 경험을 또 시켜주는 거, 또 스스로가 본인의 또 꿈을 찾고 어떤 인생의 목표를 찾게 해주는 것도 또 부모의 역할이라는 생각이 들게 드네요.
네. 네, 맞습니다.
끝으로 뭐 잠깐 또 뭐 못다 하신 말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그 야호 교육 이게 사실 놀이가 아이를 바꾼다? 아니, 놀이가 세상을 바꾼다는 건가요?
노, 노, 놀이가 큰 사람을 만든다.
놀이가 미래를 바꾼다? 큰 사람 만든다.
예.
네. 큰 사람을 바꾸는 데 있어서 저는 진짜 교육이란 단어는 안 맞는 것 같아요. 사실 놀이가 돼야 되고 그 놀이를 통해서 무질서한 게 저는 가장 행복한 그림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네.
이렇게 약간 일렬로 정렬되어 있고 한 곳만 바라보는 게 아니라 서로가 서로를 바라보고 서로가 마음껏 가고 싶은 대로 뛰어노는, 그러면 일 등, 이 등, 삼 등이 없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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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예예.
네, 그런 삶들이 존중됐으면 좋겠어요. 네,
아. 아, 누구처럼?
저처럼요? <laughs> 네.
<laughs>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